우리의 연대는 생태적인 것과 동시에 문화적이고
입니다. 해마다 이 기후위기로 인해서 나타나는 이상기후 때문에 농민들은 농사
기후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그런 귀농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사과값이 한 알에 14,500원까지 올라가고.
22대 국회에 필요한 정치 과제가 무엇일까라는 걸 메인 주제로 이야기를 했었었고요.
하지만 거리와 집에 도착한 공약들은 답답함으로 다가온다.
그리고 북극곰과 벚꽃이 계속 존재하는 사회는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.
기후에 투표하고 기후국회 밀어내자!
싹 다 몰아냅시다.
박근혜 씨가 탄핵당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순간부터 조금 편해지겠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별로 편해지지 않았습니다.
특히 기후 문제에 대해서는 말뿐이었습니다.
세상에서 좋냐?
석탄 발전! 탈석탄! 네, 잘하셨습니다.